십일월 이십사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CJ ENM, 콘텐트리중앙, 스튜디오드래곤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안타증권은 오늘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 바이오시밀러 신제품 매년 두 개 이상, 미국 직판으로 이익 개선과 가격 경쟁력 확보, 바이오시밀러 시장의 구조적 성장이 이루어질 전망이며 동사가 판매하는 셀트리온의 바이오시밀러 파이프라인이 다수이며 매년 신제품 출시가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일 점 삼팔 퍼센트 상승한 육만 육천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식을 사십일만 삼천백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십일만 백팔십육 주 순매도했습니다. 유안타증권은 오늘 셀트리온에 대해서 이십삼 년부터 휴미라를 시작으로 스텔라라, 아일리아 등 항체, 의약품 특허 만료가 지속될 예정으로 바이오시밀러 품목이 다양해지면서 시밀러 시장이 고성장을 시작할 전망. 미국 직판 정산에 따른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익률 증가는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모두 이익 증가로 이어질 것으로 판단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셀트리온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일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한 십칠만 칠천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셀트리온 주식을 삼십칠만 육천칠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십이만 칠백십삼 주 순매도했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오늘 CJ 이엔엠에 대해서 티빙과 피프스 시즌 turnaround가 관건. 아직 두 회사 모두 turnaround 시기를 가늠하기에는 불확실성이 큼. 사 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 티빙의 이익 개선 폭과 피프스 시즌의 작품 라인업을 확인하고 접근해도 늦지 않음. 내년에는 티빙, 피프스 시즌의 적자로 인한 미디어 부문 부진과 높은 금융비용이 지속되겠지만 이후 빠른 이익 증가가 예상됨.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CJ_ENM의 이 시간 주가는 팔만 칠천팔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CJ_ENM 주식을 삼만 이천팔백삼십칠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육만 이천오백사십삼 주 순매수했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오늘 콘텐트리 중앙에 대해서 미국 자회사인 윕을 보유, 극장과 플레이타임에서 들어오는 안정적 현금 흐름을 고려하면 더 이상의 주가 하락은 과함. 윕 적자가 크지만 윕만 개선된다면 모든 상황이 좋음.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콘텐트리 중앙의 이 시간 주가는 이만 육천백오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콘텐트리 중앙 주식을 이십이만 구천삼백오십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육만 팔천육백사 주 순매도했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오늘 스튜디오 드래곤에 대해서 해외 제작사 인수로 인한 실적 불확실성에서 자유로워 플랫폼 확대 및 제작비 증가, recoup률 상승 등 국내 드라마 제작 산업 성장을 그대로 누릴 수 있음. 해외 현지 드라마 제작으로 제작 편수도 늘어남. 안정적인 이익 증가, 수익성 개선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며 미디어 산업 top pick으로 제시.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스튜디오 드래곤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하락한 칠만 사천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스튜디오드래곤 주식을 십칠만 육천팔십팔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십오만 칠천칠백팔십 주 순매수했습니다.